안녕하세요. 금주의 레데리 온라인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변경된 주간 수집품 소식입니다. 툴리 몬스트룸 화석, 두 종류 화석, 줄무늬 농어를 획득하게 되면 푸른 바다 수집품이 완성되며 구십오 달러에 판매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보너스 소식입니다. 특성 결전 시리즈에서 두 배의 경험치와 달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능력 카드와 강장제를 사용할 수 없으며 무기 역시 한정되어 있고 자유조준에 체력과 기력이 한정된 상태로 싸우는 하드코어 결전 모드입니다. 전투 좋아하시는 분들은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수집가 활동에서 수집품을 획득할 시 두 배의 직업 경험치를 얻을 수 있고요. 수집가 직업 유랑 모드 이벤트인 잔해 수색에서 추가로 달러 오십 퍼센트를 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금주 주간 수집품인 푸른바다 수집품을 완성하여 마담 나자르에게 판매 시 유망주 수집가 직업 아이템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이 지급됩니다. 장무라비에게선 구매할 수 있는 모든 무기를 랭크 제한 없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은 투척 무기 잔뜩 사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최대 랭크 오십까지 제한이 걸려있던 모든 책자가 랭크 제한이 면제가 됩니다. 역시 초보자분들 필요한 책자가 있으면 구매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번 주엔 빠른 이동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부담 없이 이동할 수 있겠네요. 다음은 할인 소식입니다. 수집가 직업이 금괴 다섯 개 할인, 마구간에서 다목적 말 크리올러가 삼십 퍼센트 할인, 의상에서 모든 조끼가 삼십 퍼센트 할인, 모든 부츠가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고요. 마담 나자르에게서 금속 탐지기와 케닝턴 필드삽이 사십 퍼센트 할인, 장무라비에게서 흑스탄 제작 책자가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도 한정 의상이 들어왔는데요. 구텔 모자, 코사크 모자, 맥베이 재킷, 겨울 샷건 코트, 모랄레스 조끼, 꿰맨 스타킹, 파론 부츠, 셰퍼 덧바지, 털 가죽 장갑이 한정 품목으로 입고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셜클럽 계정과 프라임 게이밍을 연동하신 플레이어에겐 무료 현상금 사냥꾼 자격증과 현상금 사냥꾼 마차 상징인 자수정색 단정한 장식이 무료로 지급되고요. 삼월 십육일 이전에 연동한 플레이어는 오천 클럽 경험치와 repeating shotgun 오십 퍼센트 할인, 샷건 슬러그탄 이백 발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보상은 조건 완료 후 최대 칠십이 시간 이내에 지급됩니다. 프라임 게이밍 혜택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 내용 더보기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